그다음에
이제 일단 올라간 거야. 일단 열어보세요. 자,
어우, 나는 지워지지를 않아요, 선생님.
뭐가 또 안 지워요?
아,
지울 일이 뭐
껐다
미치겠네.
있어?
켜래. 껐다 켜.
껐다 켰어. 이렇게 껐다가 켰는데, 예, 이렇게만 나오고 이거 움직이지도 않고.
응. 응. 껐다가 켰어요?
아이고, 이게 어려워서 어디 하겠어요.
응.
다시 시작한 거예요?
아니.
뭘 껐다 켰다는 거예요?
아니, 화면이 이제 안 지워지길래.
다시 시작하라고. 왜냐하면 지금 약간 영문으로 나오기 때문에 불편할까봐 내가.
예.
선생님 왜 이게 나와요?
응?
음.
이거는 지금 메신저거든요. 여기 좀 할 필요도 없고 그냥 닫으시면 돼.
환장을 하겠어.
지금 닫으시면 되니까. 뭐 읽어보시고 필요하면 닫으시면 돼.
영어도 모르지, 기억력도
안 나오던데요?
근데 지금
없지.
안 나왔어.
이걸 사진을 찍었거든요, 이거를.
올라왔잖아. 올라왔잖아.
그러면 이게 다른 사람한테 간 거예요, 지금?
여기 다 보여지는 거지. 자, 볼게요.
안 갔을 것 같아.
안 가는 게 아니야. 다른 사람 가는 게 아니고 임 여사님 방에 있는 것을 친구가 볼 수 있어요.
언제 나와요?
보내는 게 아니고, 보낸 게 아니잖아. 본인 계정에 우리 집에 갖다 놨는데 우리 집에 쉽게 말하면 다른 친구들이 내 방을 볼 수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건 보내게 한 게 아니거든요.
언제 나와?
이게 다 임 여사님 방에 이제 갖다 놓은 거지. 그래서 친구는 볼 수 있게 돼 있거든.
왜 이거 댓글을 달라니까 안 되나?
응?
이거요.
지금 안 올라갔는데요.
댓글을 달라니까 왜 안 돼요?
저는 뭐.
뭘 댓글 달아?
사진을 찍어서 무슨 그 댓글을 달라고 그러면 되잖아.
이거는 지금 댓글이라는 것은 여기 좀 있는 데 대해서 글을 쓰는 거고, 여기에 대한 그 뭐 사진에 대한 이제 답을 쓰는 거, 사진하고 올라간 글자에 대해 답하는 거, 이게 댓글이고,
네. 예. 예, 예. 예. 예.
지금 이게 지금 반장님 글 올려놨잖아요.
예, 예.
여기나 이게 지금 완전히 완성된 거거든.
예, 예.
아니, 그쪽을
그래요?
여기다가 이제 누군가 댓글 달겠지, 아니면 공유를 하게 하면 그때는 댓글 다는 거고,
가져와서 다시 정돈을 해가면서 보여요. 그러니까 돌아가서 가면 도로 잊어버려.
음.
그냥은 이게 상태 놔두면 그건 끝나는 거고,
못 살겠다.
완료를 내가 눌렀거든?
근데 누가 완료 형태 일단 다 올라간 거예요.
완료를.
이게 이 상태가 마무리된 거예요.
음.
이 사진 마무리된 거니까 이걸 보고 누군가가 봤으면 아, 뭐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까?
예. 음. 음.
이렇게 댓글 달 거 아닙니까? 누군가.
예, 예, 예.
그럼 달면 밑에 다 누가 답, 그 글 올리면 답해주면 되는 거고. 그래.
음. 지금 요거 다 쓰려고 그러는데.
예, 본인은 글 써도 돼요.
예. 써도 돼요? 음.
저는 아직 안 올라갔네요. 뭘 올라가?
뭐가 올라갔어? 저 여기 있잖아. 올라가 있잖아.
아니 그거 아닌데.
뭐? 이거 올렸잖아 방금.
인천 그거 가는 길.
인천 가는 길? 인천 가는 길에 가서 사진 안 올렸는데?
아까 했었어요.
했잖아 이거.
소래 전철.
예, 그거 있잖아요.
이거예요?
사진 그거 찍었잖아요 방금.
개수를 눌러야 돼. 나오는 거구나. 자, 이제 다시 한번 시작을 하는데.
아직까지 이해 안 되십니까? 자, 다시 한번 합니다. 어디 가느냐? 이제는 다른 데 갑니다. 자, 이제 페이스북 다 있으니까, 자, 페이스북 여시고, 검색창 아시죠? 자, 주목하고 자, 따라하세요.
예.
자, 반장님 따라하시고, 자, 일단은 홈 바탕, 홈 화면에 가서, 홈 화면 가세요.
예.
홈 화면은 뭔지 아시죠?
예.
스타트 하는데 페이스북 이걸 딱 누르세요.
예. 예.
누르면 위에 좌측편에 카메라 그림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돋보기가 하나 보이고 검색이라는 게 글자가 보이죠?
예.
거기다가 광주마을방송이라고 입력해 보세요. 나머지 분들은 광주만 치면 이미 딱 밑에 다 뜰 거고, 우리 장쌤하고 두 분은 지금 안 돼 있기 때문에 광주마을방송이라고 입력해 보세요.
아니, 페이스북이 안 깔렸네.
누가?
저요, 아까 없어졌어요.
아까 설치했잖아요. 아, 없었어?
그래서 다시
설치 없은 게 아니라 이 안에 있어요.
없잖아요.
이 안에 있어요.
어디다 광주 마을방송.
아, 괜찮아. 그걸 끄집어내야 돼.
근데 왜 들어가? 그냥 터치를 해요.
아, 설치한 게 여기 있어. 아, 숨어 있다는 거예요.
아,
자, 상단에 광주 마을방송이라고 입력하시면 글자가 딱 보일 거예요.
예.
그러면 보이는 분은 그 밑에 광주 마을방송 딱 터치를 하세요.
다시 했어요.
터치하세요.
터치?
터치하시면, 아니, 여기 다 떴네. 지난번에 떴고, 지난번 선생님 한 거 가입되어 있는 거고, 가입되어 있고, 선생님.
시간이 공 전체 그
자, 여기서
광주 방송 터치하러?
광주방송, 광주 마을방송,
광주 마을방송.
광주 마을
예.
네.
방송?
이게 뭐냐면 우리가 만드는 하나의 카페 동호회 같은 그룹이에요.
어디를 터치하면 나오는데 그거?
페이스북에서는. 자, 떴죠?
배워갖고 와 가서. <laughs> 언니가 배워갖고 와.
가서 떴잖아요.
마, 예,
어디를 터치하라는 거야?
터치하면
예,
이거는 사진 찍는 거.
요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선생님 바로 가입돼 있거든요.
C I C 시작이네.
네,
이제 가입을 해서 내가 승인해드리면 되니까.
네, 광주마을방송.
그것도 검색되는
자, 승인했어요, 영주씨.
네,
승인했으니까 이제 되는 거예요.
어디 모르겠는데 어디를 터치해 나오지?
자, 삼수 씨는 뭐가 궁금한데? 나한테 물어야지. 그 자꾸 옆에 사람 방해해주지 말고. 보기 싫어도 뭐 나한테 물어봐요. 우리 좀 친해보지 뭐.
여기 광주 마을방송 치니까요. 멤버들이 156명이 나오네요.
그런데 그래서
예. 그렇게 호람해요. 글쓰기를 했는데.
<laughs> 자, 광주 마을방송 열었죠?
네.
예.
기다려. 자, 이렇게 하면 광주 마을방송이, 자, 보세요. 요렇게 보이죠? 다 이렇게
네.
안 보이는데?
뜨나요?
네.
예. 그러면 요렇게 보면 현재 진행 중 여기 보이나요?
오포센터?
안 보이는데 어디를 쳐야 되는 거야?
우리 수업한다 오늘 이벤트 그냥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안 보이면 찾으세요. 미리 올려가지고.
안 보이는데?
안 보이면
문제가 발생했다 그러는데.
보이고.
보일 거예요.
수업한 거 보이고. 종이 또 하나 왔어.
그렇죠.
현재 진행 중이고
그룹
누가 또 하나
안 보이는데?
수업이 들어가면 되니까.
올려줬어.
응.
최삼순 올린 새로운 게시물이 있습니다. 최삼순 씨의 게시물 올렸습니다.
그래서 LG폰이 머리 아프다 머리. 그렇지.
아유, 모를 통 하나도 모르겠네.
최삼순 씨가 게시물 올렸어.
근데 왜 이렇게 이원희님이 방송을 종료했습니다라고 나와?
아, 그래요.
그래서 계속 이 창이 막 겹쳐서 그래요 지금.
게시물 올린 거야. 올린 거야.
창이 많이 열려있어서 그래요.
제가 지금 공부 수업
그렇지.
좀 나가야 되겠어.
시간에 전철 공부했다고 올렸. 종료됐죠.
여러분 그 창 열어놨던 거 닫는 거 아세요?
몰라요, 선생님. 그렇게 빨리빨리 진도 나가면 어떻게 알아요, 노인네들이.
뭔 진도를 해요, 진도를 해요. 한 번 진도 안 나갔는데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거짓말하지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다 70 먹은 노인네들이 뭘 알아. 아이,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셔야 돼요.
고속버스 가르쳐 준다더니 시간 다 돼버리네 뭘.
놓으면은 천천히 지금 뜨고
그러니까 말이야.
2시간도 모자래 지금.
있거든요. 지금 뜨고 있으니 천천히.
아니 요즘 페이스북은 맨날 해.
집에서 열리는데 여기서는 지금 이게
예, 이 시기는 파이프라인은 수도꼭지 하나 만든 여러 사람이 다 한꺼번에 쓰니까 물량이 적죠.
저런 거야.
네, 지금
그래서 그래요.
지금 왜 사진이 안 나와요?
자, 천천히 여기서 마을방송 이제 해놨으니까 이거 천천히 올려보세요.
자꾸 물어봐야 하는 수밖에 없어. 그래갖고 자꾸 배워야 돼.
선생님이 할 때 이렇게
자, 그래서
오늘 지하철을
설명하면서 요거를 치세요 하고
다음
배웠는데
딱 치고
보시면 오늘
응, 쳐요.
게시물 치세요 하면 딱
우리가 수업하는
응.
치고 그 다음에
이벤트로 되어
네이버에
열기를 누르세요 이렇게
있을 거예요.
지하철
가르쳐야지.
가는 곳을 치면은 나옵니다.
이거는 뭐야 또.
지금
뭘 누르려고 그랬어?
내가 가고자 하는 데와
여기?
이거는 또 뭐야.
광주 마을방송.
출발지와 도착지를 적어
마을방송 눌러.
눌러.
놓으면은
이거 눌러.
여기잖아.
네이버에서 가르쳐
여기거든요.
돋보기.
편집 딱 하나.
줍니다.
돋보기 눌러.
자, 기다리세요.
무엇을 찾으시나요? 이 그룹에서 멤버 게시물을
자,
게시물이군요.
검색합시다.
이거 좀 기다리세요.
응?
기다리세요.
그러면 되잖아.
보면은
어떻게 하라는 거야?
뭐가 자꾸 와.
여러분들이
응. 그러면 되잖아, 그냥.
땡겨땡겨.
그리고 늦게 떠, 또. 늦게 뜨니까 기다려야 돼. 기다려도 줘야 돼.
자, 요거잖아요. 현재 진행 중이죠. 예?
예.
요걸 여러분들이 지금 공유하기를 안 했으니까 공유하기 나서 바로 여러분 앞에 떨을 건데 안 공유하기 안 해서 그래. 자, 이래 놓고 기다리세요.
무엇을 찾으시나요?
자, 광주마을방송 맞죠?
이 그룹에서 멤버 게시물을 검색합시다.
자, 여기서
그리고 또 배운 게 뭐였지?
게시물을 검색하라고?
고속버스.
고속버스를 하다 말하면 시간 다 되는데?
게시물을 검색해라.
자, 요거거든요.
게시물?
오늘 지금 수업은.
저도 배워야 돼. 오늘 공부한 거 게시물 검색해라 그러는 거야?
또
자,
응.
고속버스 타는 법을 배우고자
마을방송.
예.
합니다.
자, 여기서
여기 해라는 거야. 예.
지금 이제
이렇게 기록을 해놔야겠구만.
그래야지 뭔가 머릿속에 남는 게 있지.
설치 한번 기다리세요. 자, 여러분들이 참석함하고 공유까지 해놨으면 여러분들 계정에서 이미 오늘 이렇게 저 이벤트 교육하는 게 다 나오는데 공유하기 안 해놓으니까 지금 잘 안 보이는 게 찾아야 돼.
네.
자, 주목하세요. 이제는
예.
일단 이렇게 열렸죠?
네.
이렇게 안 열리는 분.
광주마을 방송?
이렇게 열렸죠?
네.
그래, 열렸어요? 안 열렸어요?
됐죠.
열렸어요.
열렸죠? 네. 장선생님은
반가워갖고 소리. 아유, 참말로.
아, 뭐라도 하나 건지고 가야 할 거 아니야.
뭐야, 또 내 이름을 잊어버리는데.
2시간씩이나 해서 뭘 하나 건져야.
<laughs> 자꾸 해야 돼, 자꾸 해야 돼. 자꾸 해도 잊어버려. 아유, 또 죽겠네 그냥 아주.
그 참석함 쳤더니 파랗게 나오네요.
이거거든요.
어디가 파랗게 나와?
자, 6월 11일
어.
난 그게 없어.
스마트폰 기초에서 나오죠. 여기까지 열렸죠?
예, 없어요.
자,
네. 이게 잘못됐네.
잘 들으세요.
예.
네.
이게 하나의 주제지요.
예.
네.
하나의 사건이죠.
네.
우리가 막 행사 주제지요.
네.
오늘 교육한 매주 우리 행사는 우리 매주 우리 화요일 날 교육하는 하나의 주제잖아요.
예.
그러면 여기 쭉 보면 요거는 여러분 화면 다릅니다. 근데 내용을 쭉 올려보면 상세 정보가 있고 이게 눌러보면
관심 있음, 참석함, 공유하기, 더보기.
선생님은 그렇게 탁탁 치지 마시고 뭐 어떻게 치라고 얘기를 해야죠.
주모가 보라고 일단.
보라고.
그러면 여기 내용이 있고
치기만 하면 뭐야.
예.
지난번에 했는 거예요. 이게 정보가 있고 토론이 있어요.
예.
정보라는 것은 제가 일단 여러분한테 알리기 위한 내용을 넣어놓은 거고, 쉽게 말하면, 자, 토론이라는 것은 이제 주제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만약 여러분한테 뭐 질문을 던졌어.
예. 예. 얘기하는 거. 예.
그럼 여러분 나름대로 뭔가 생각이 나름대로 의견을 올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 입장 토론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자, 지금 뭘 하려고 하느냐 하면 지금 폰 속에 글을 넣고 사진이나 동영상 넣는 걸 연습하는 거야.
예.
좀 전에 한번 해봤죠. 여러분 계정에서 글 쓰고 오늘 수업하는 글 쓰고 사진 넣어봤잖아요.
예.
네.
그렇죠?
네.
네.
여기도 똑같은 방법이니까 이제는 어디 하느냐? 이 속에서 토론방에 들어가라고.
야, 아까 못했는데.
토론방에. 토론방에 들어가든지 아니 바로 밑에 보면
토론방.
공유하기?
하고 싶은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있죠?
네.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댓글을 입력하세요. 그것도 한번
댓글은 아니고 그거는 누가 글을 올린데 댓글 다 보여.
관심 있어?
지금 우리는 지금 댓글이 아니라 이 지금 오늘 우리 수업한 내용을 지금 여러분이 게시하는 글을 올리는 글과 사진을 올리는 방법을 공부하는 거예요.
네.
지금 실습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이해되셨어요?
네.
실습은 하는데.
이해 안 되세요?
지금 했잖아요.
조금 전에 한번 해보셨잖아.
좀 전에.
한 번 더 해본다 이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다가 조금 전에 했던 똑같은 방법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터치를 하시고 여기다가 여러분들 오늘 수업했던 것도 기억나는 거 있지요? 오늘 수업에서 뭐 검색하는 방법, 보석버스 예약하는 방법 뭐 이렇게 글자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사진 동영상을 터치해서 사진을 여기 있는 화면을 그대로 사진 찍어서 올려보라 이 말이야.
맞아. 전철 타는 방법 이런 수업
선생님, 근데 내가 아까도 못했는데 사진 동영상을 못 찾았어요.
사진 동영상이 폰에 있는 걸 불러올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불러올 수 있는 거를 내가 어떻게 하는 방법을, 응?
게시물을 추가하면 되지.
게시물에 들어가서
자, 글 쓸 준비를 딱 터치하면 다 떠. 여기 글 쓰고 여기 있잖아. 게시물을 추가 여기 누르시면 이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선택하면 되고 찍으려면 이거 하면 되고.
예. 아, 요걸 누르라고?
찍으려면 자 이렇게 하면 게시물 추가를 하면 이렇게 뜨지요. 이런 식으로 게시물 추가를 하면 이런 식으로 뜨는데 이거는 뭐냐면 게시물 추가하면은 폰 속에 있는 사진이나 영상을 불러서 올릴래 아니면 사진을 찍을래 라고 묻고 있거든.
예. 예.
그럼 찍을 거면 여기 위에 카메라 하나 보이죠? 옆에 카메라 보면 뭐야?
예.
그걸 터치해서 사진 찍으면 되는 거고 여기는 불러오려면 탁탁탁 찍으면 불러 올리지잖아요. 완료하면 완료 게시하면 하면 된다고.
하고 싶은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어디다 남길까요?
네, 토론 아니면 여기 하고 싶은 얘기 여기서. 자, 여기를 딱 터치하면 뉴스피드에 공유할 거냐 이벤트 게시할 거냐 묻지요?
예.
그래 안 그래요?
예.
이거 하나 올렸는데 찍어서.
네.
하고 싶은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방금 올린 거예요? 예, 그렇게 하는. 그래서 이제 뉴스피드에 이벤트에 게시하면 되겠죠.
편집해.
오늘 이벤트
오늘 배운 거를 뭐라고 해야 되나? 아,
완전히 보고
하고 싶은 이야기를
힘들어.
이거 보고 그냥 뭐만 좀
남겨달래.
힘들어, 힘들어.
컨닝하면 되지.
남겨줘.
이거 보고 컨닝하면 되지. 검색 컨닝하면 되지. 다 있잖아 이게.
오늘 검색에 대해서 배웠고 사진 올리는 법을 잊지 않아야 될 텐데 자꾸 잊어먹고 있습니다.
네, 나중에 1년 뒤에 보면 참 재밌겠죠.
자, 게시물에 추가를 하면은 내 폰에 있는 사진이 나옵니다.
예? 지금 뭐 1년 전에 딱 보면 아 내가 이런 시절이 있었구나. 예. 그게 바로 1, 2장이야.
거기서 하나를 내가 골라서 체크를 하고 누르면은 됩니다.
그렇지.
자,
그렇게 해서 올려보세요.
다시.
내일 가봐 또. <laughs>
이렇게 올려놓으면 다음에 기억이 나겠네. 잊어먹었던 거 하나씩.
그렇지.
응.
장재근 씨하고 정
저 글씨 쓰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선생님?
자, 쓰거나 사진까지 다 했어요?
아니요.
사진은 이거 최신 추가를 해야지. 찍어 올려라 했잖아. 찍어 올리든지 속에 내가 일단 찍어 올리라 그랬죠? 찍어서 자, 이 이거 찍은 거라고?
이거 찍었어, 아까. 예, 아까 찍었어요.
이거 완료하면 되지.
다시.
예.
그래, 게시.
자, 다시 게시를
나는
그럼 다 됐어요.
찾으려면 또 어떻게 해야 돼?
하고 싶은데 뭐.
선생님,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올려버렸어.
버스 지금 놓치면 나 못 타.
예.
그 다음에 다시 아까처럼 사진 찍는 거 게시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20분 걸어가야 돼.
응.
그럼 다시 또 들어가야지.
4시면 못 오네.
어디로 다시 들어가야 돼?
수정에 들어가든지, 이건 수정에 들어가야지.
응. 끝났다 다 됐어.
이미 다 된 거니까.
54분이야.
수정에 들어가야지.
빨리 가야 돼.
수정에 들어가서
나오잖아.
아휴, 또 잊어.
오늘은 늦어서 안 돼.
예?
고속버스 예약하는 거 배운다고 하는데 지금 안 되잖아, 씨.
그러게요. 왜 그걸로 가르쳐 주신다더니 오늘 그냥 못 하셨네.
오늘 아니면 안 돼요?
아유.
아니,
아니, <laughs> 7분 했으니까 7분 해줘야지 뭐.
아니,
아니, 그럼 다음 주에 배워. 아니, 몰라.
그러면, 아니, 좀, 지금 바로 가야 될 일이 있어갖고.
남아서 배우든 난
가야 될 일 있다고?
네.
그럼 바로 바로 가르칠게요. 자, 빨리 가르칠게요.
맨날 아니 언니는 왜 지금 바쁘게 가는 거야?
따라오세요. 자, 볼게요.
시간이 없어?
자, 쉬워.
아니, 버스 놓칠까 봐.
자, 지금 이제 우리
아, 버스 시간 때문에 그러는구나.
예, 34분.
거기 들어가는 버스 시간이 있어서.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주목.
아,
요거 있죠?
예.
그래서 그러는구나.
열어.
아, 다음 차 타면 되지.
열면, 전방에 열면.
뭘 열어요?
고속버스 아까 입력해 놓은 거.
아, 그 해당하는 프로그램 열어야 되겠지. 자, 보세요.
뭐 나는
1시간 기다려야 돼.
주목. 자,
아유, 뭐 시간이 없다. 밥 먹을 시간도 없겠네요.
자, 이 요걸. 자, 임순옥 씨, 요걸 아까 안 떴어?
없어요, 저는 그게.
안 설치했잖아, 아까.
없어요, 저는. 고속버스요? 없잖아요.
아까 나도 누른 것 같은데 안 보여.
어딘데?
응, 응.
여기 있다.
하라 그랬지.
그거예요?
고속버스.
응. 자, 터치, 요걸 터치하라고. 터치하면, 자, 보세요. 이 화면 보세요. 화면. 터치하면 이렇게 바로 보여요, 이제.
네.
그래, 안 보여?
예.
터치해보세요. 보이죠?
예.
그러면 예매라고 있지, 예매.
네.
터치해보세요.
저 내 거는 틀린데?
뭐 틀려?
선생님, 내 거는 누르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응, 맞아.
수도권 경기 뭐 어쩌고 저쩌고?
아니, 그건 제가 취소하면 되지.
관심 있음하고 참석함하고 공유하고 보고.
이거. 뭘 눌렀는데 그게 나와? 딴 걸 눌러서 그렇지.
아니요. 왜 지워지질 않지, 이게 아까부터. 그거 눌렀고.
이걸 눌러라. 아니, 그걸 다 눌러.
그거 눌렀는데 그렇게 나오고.
자, 모두 닫기 해봐요. 모두 닫기.
아휴, 웃어 죽겠다.
모두 닫기.
이게 말을 안 듣는다니까요, 지금.
자, 자.
때려줘, 말 안 들으면.
그래, 맞아.
응.
정답이야.
자요, 선생님.
깨버려.
때려줘, 때려줘.
그러니까 요거 나온다니까 바로.
근데 글씨는 틀리는데?
취소.
뭐 어떻게 해야지?
이게 뭐 앞에 설정을 들어가 버렸네 지금. 취소.
왜 나만 속수죠? 나 아무것도 안 만졌어요. 선생님 혼내지 마세요.
내가 혼내는 사람이야. 좀 기다리고, 이제 기다려. 자, 이렇게 떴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뜹니다. 기본 이렇게 뜨거든요. 터치하면 떴죠?
예. 예.
뭐 정중심수 좀 이따 기다리고.
조금 틀리는데?
그 다음 여기 보수 예매를 터치해 보셔. 터치하시면.